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폭스바겐이 드디어 전기자동차 시대의 짙은 안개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며 전기자동차로서 강자의 모습을 새롭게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팔면 팔수록 손해가 되는 전기자동차 생산에서 마진 구조를 개선시키고 있고 테슬라에 대항할 전략도 상당히 구체화되어 가고 있는데 폭스바겐의 시장 선도가 실현 가능하다고 독일 언론들이 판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폭스바겐의 공언대로 테슬라를 누르고 전세계 전기차 시장을 리더할 수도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물론 아직 희망일 뿐이고 김치 국물부터 마시는 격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발생할 변수가 한두 개일까요? 그런데 폭스바겐의 전략이 맞아떨어지고 있고 판매 실적이 개선되면서부터 정말 그렇게 가는 것 아닌가 하는 희망을 금융시장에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파워데이에서 보여줬던 폭스바겐의 배터리 전략은 상당히 일리 있고 전기차 시장을 선도할 만큼 충분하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한 총알도 충분히 있다고 폭스바겐은 밝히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이 시장에 던진 새로운 환상은 이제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닌 배터리부터 자동차 조립 그리고 모빌리티 서비스를 강화하고 아이티 회사로 전환될 세계 최초 제조 생산 라인을 구축한 플랫폼 기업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장밋빛의 기회가 지금 앞에 숨어있는 리스크를 덮고 있는 격입니다. 삼월 십오일 배터리데이 후 폭스바겐의 주가가 거침없이 수직 상승 중입니다. 물론 폭스바겐이 배터리를 양산화에 성공하고 그 비용을 반값으로 낮출 수 있을지 그 문제부터 해서 테슬라의 반격을 어떻게 대응할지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폭스바겐이 가지고 있는 현재 자신의 자산을 최대 활용, 테슬라를 왕좌에서 끌어내리겠다는 전략을 짜놓고 있고 이는 실현 가능할 것으로도 보인다고 독일 언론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폭스바겐의 최대 자산은 일 년 일천만 대 생산이라는 규모의 경제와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수많은 브랜드입니다. 이를 전기자동차로 전환하면 엄청난 디지털 자산을 확보하고 가격 경쟁에 있어 대량 생산을 통해 고정비용을 낮출 수 있기에 테슬라를 압도할 수 있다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참고로 오늘 내용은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 중 하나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단 이렇게 구현될 근거가 충분히 나오고 있는 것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지난달 독일 자동차 업계에서 주목을 할 만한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독일 유력 경제주간지 디 비르차프보케는 독일 폭스바겐이 처음으로 테슬라보다 더 많은 전기 자동차를 팔았다는 제목의 기사를 썼던 적이 있었습니다. 의미 있는 것은 신문이 어쩌면 폭스바겐이 이를 유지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조심스러운 예견을 한 점입니다. 신문은 기사 서두에서 예상을 뒤엎고 폭스바겐이 유럽 전기자동차의 붐을 타고 이득을 얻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분기 폭스바겐은 처음으로 테슬라보다 더 많은 전기자동차를 판매했고 어쩌면 미국이 이제 세계 최고의 자리를 다시 확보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조심스러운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국 시장과 자국 기업에 냉정한 평가를 내리고 엄살이 심하다 할 정도로 아픈 곳을 더 아프게 꼬집는 독일 언론이 이런 후한 평가를 준 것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폭스바겐은 지난 분기 십구만 이천 대를, 테슬라는 같은 분기에 대략 십팔만 일천 대를 판매했는데요. 삼 위가 십만 대를 판매한 르노 닛산 미츠비시 그룹이었고요. 사 위가 다임러 벤츠사였습니다. 물론 전기자동차 기술적으로는 테슬라가 여전히 앞서고 있고 폭스바겐도 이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있다고 기사는 밝힙니다. 신문은 특히 배터리 테크닉에서도 그리고 전자 또는 소프트웨어에서도 경쟁자 테슬라를 앞서지 못하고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폭스바겐이 판매에서 성공을 거두었다는 점이 주목받을 만하다고 신문은 밝히고 있는데요. 이는 지난 과거 폭스바겐이 장담했던 것처럼 판매 전략에서 테슬라를 앞설 수 있다는 폭스바겐의 전략이 구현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번 폭스바겐의 승리를 견인한 것은 바로 테슬라가 제공하지 않고 있는 폭스바겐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였습니다. 순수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전기 자동차로 분류되지 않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자동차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앞으로도 시장이 계속해서 폭스바겐 쪽으로 기울 수 있다는 근거는 바로 폭스바겐의 전기차 에스유브이 아이디포와 그리고 아이디파이브가 이제 양산을 시작해 시장에서 출시를 대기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우디의 전기 스포츠카 이트론도 출격을 대기하고 있다고 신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기사는 이렇게 테슬라와의 구도에서 향후 시장 포지션이 견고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의 예측이 맞아떨어진 것일까요? 이 기사가 생성된 후 한 달이 지나 글로벌 금융기관의 폭스바겐 전략이 빛을 보고 있다고 평가하며 폭스바겐의 주식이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금융기관들은 폭스바겐은 이제 전기자동차 시장에서 위기보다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없다는 독일 자동차에 대한 평을 백팔십 도 뒤집은 사건입니다. 또한 한국 배터리 업계를 당황하게 했던 배터리 전략과 함께 전기차 시장에 대한 폭스바겐의 전략이 아주 잘 세팅되었다고 판단, 폭스바겐의 주식을 끌어올리는 상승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에 반해 테슬라의 주식은 지금 폭스바겐과 반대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간, 골드만삭스 등 모두 폭스바겐의 주식의 주가 목표를 상향 조정했고요. 도이체방크는 사백 유로로 주가 목표를 올려잡았습니다. 삼월 십오일 파워데이 전 폭스바겐의 주가는 이백 유로 미만이었습니다. 독일 금융 전문 일간지 데어 악지오네어는 삼월 십오일 열렸던 파워데이는 폭스바겐의 전략을 크게 두 개로 나눠 핵심을 보여줬다고 전합니다. 하나는 배터리 셀과 시스템이며 또 다른 하나는 에너지와 충전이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 최고의 전기 자동차 완성업체가 되겠다는 폭스바겐의 야심찬 계획은 투자가들에게 많은 판타지를 제시했다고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어, 수많은 분석가들은 파워데이에서 나온 폭스바겐의 전략에 환호했고 주식은 바로 상승했다고 기사는 설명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폭스바겐은 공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 최초 전기 자동차 시리즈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이 생산하는 차 중 육십 퍼센트가 전기 차량으로 만들어질 것이라고 밝힙니다. 어, 그러면 그 자동차 숫자는 무려 육백만 대가 되는 거죠. 폭스바겐이 올인하겠다, 즉 전기 자동차로 백 퍼센트 전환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다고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몰빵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은 당시 백팔십오 유로였던 폭스바겐의 주식을 이백칠십오 유로로 상향 조정하며 매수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이제까지 증권가에서 폭스바겐의 주식은 미운 오리새끼였으나 이제는 백조로 변했다며 최근 스위스 금융사 유비에스의 폭스바겐의 새로운 발견이 이를 촉발시켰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파워데이와 함께 주목을 끈 것은 폭스바겐 및 계열사의 전기자동차에 대한 개선된 마진 구조입니다. 아우디, 스코다 그리고 포르쉐의 전기자동차들이 모두 마진율을 높이기 시작했고 어쩌면 적자 없이 폭스바겐이 전기자동차로 완전 전환할 수 있다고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업계의 걱정은 Brückenrisk, 즉 영어로 과도기에 오는 위험 브릿지 리스크인데요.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기관 자동차로 전환하면서 어느 정도의 손해가 발생할지 지금까지는 전혀 알 수 없었기에 이를 위험 요소로 분류했었습니다만 이제 이 Brückenrisk management 그 관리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되어 폭스바겐을 새롭게 평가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 브릿지 리스크 관리를 명확히 보여준 내연기관 자동차 제조업체는 폭스바겐이 처음입니다. 만약에 전기자동차 시장을 이 장밋빛 전망대로 폭스바겐이 주도하게 된다면 주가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칠백칠십 유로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물론 주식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칠백칠십 유로라는 숫자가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만 이 칠백칠십 유로라면 작년 폭스바겐 주가의 근 네 배로 폭스바겐 가치가 지금보다 세 배 이상이 되는 겁니다. 즉 시가총액이 근 육백조 이상에 이르는 것인데 대략 지금의 삼성전자의 두 배가 된다는 셈이죠. 세계 최대 전사적 자원관리 소프트웨어 기업 독일의 에스에이피를 넘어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독일 최고의 기업이 되는 거죠. 그리고 폭스바겐은 백 퍼센트 전기차로 전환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판매량이 테슬라에 비해 훨씬 많을 것이고 이를 통해 폭스바겐은 엄청난 데이터를 모아가게 될 겁니다. 이는 또 다른 사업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베이스를 마련하게 되겠죠. 여기까지 오게 되면 폭스바겐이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게 됩니다. 바로 많은 시장 관계자들이 장밋빛 환상을 그리고 있는 것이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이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요? 첫째, 개선된 마진 구조입니다. 이미 앞에서 잠시 언급해드렸지만 폭스바겐 계열사 포르쉐 및 아우디의 전기자동차 생산에 따른 마진 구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생산 라인에서 발생하는 비용 발생 요소를 아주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 금융업계 분석가들의 판단이라고 기사는 전합니다. 특히 폭스바겐 전기차 아이디쓰리가 테슬라 모델 쓰리보다 더 싸게 생산되고 있다고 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주 의미가 깊습니다. 일 년에 일천만 대를 생산하는 폭스바겐 입장에서 전기자동차로의 전환을 모두 성공한다면 마진 구조가 훨씬 더 좋아진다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을 가격으로 주도한다면 The winner takes it all, 승자 독식의 법칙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 이번 주가 상승 동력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근거가 칠백칠십 유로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판단의 자신감이라고 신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즉 폭스바겐이 엠이비 플랫폼이 빛을 보게 되겠죠. 두 번째 주가를 끌어올릴 상승 여력은 소비자들로부터 나옵니다. 이를 아인헬 효과라고 독일말로 부르는데요. 신기술이 장착된 상품에 소비자들은 기꺼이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설명입니다. 그럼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전기 자동차에서 더 싸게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다면 어떤 결과가 발생할까요? 당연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보다 더 많은 이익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배터리 가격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반도체 기술은 더 혁신적이고 이에 따라 비용 발생 요소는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신문은 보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생산 비용을 관리할 수 있는 자신감을 이미 얻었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마진 구조가 개선이 되고 있다는 것은 폭스바겐 회사의 미래를 밝게 전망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고 있죠. 그리고 소비자들은 새로운 자동차를 구매하고 싶은 욕망이 분명 향후 십 년간 생길 것이라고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셋째, 폭스바겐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것은 당연 배터리 전략이라고 기사는 밝힙니다. 글로벌 금융업계가 폭스바겐의 배터리 전략을 좋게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잠시 언급해드렸습니다. 폭스바겐은 이번 배터리 전략 발표를 통해 배터리 공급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했고 무엇보다 배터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기사는 평가했습니다. 즉 비용 절감 능력이 아주 크다는 얘기입니다. 무엇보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는 폭스바겐이 테슬라보다 훨씬 앞서 있다고 기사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폭스바겐과 협업을 하고 있는 노스볼트의 능력이 검증대에 올라와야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배터리는 다른 생산품과 달리 수율을 맞추기가 아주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대량 생산 경험이 없는 이 노스볼트 회사에게 거대한 투자를 한 폭스바겐이 무모한 것 아닌가라는 평이 있습니다만 현재 금융업계에서는 노스볼트의 양산 능력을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 폭스바겐의 또 다른 장점은 아우디와 포르쉐입니다. 폭스바겐의 브랜드 하나로는 젊은 테슬라를 이길 수 없다고 신문은 밝힙니다. 그러나 폭스바겐은 아우디와 포르쉐를 통해 시장을 선도할 수도 있다고 신문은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르쉐의 주식 상장은 폭스바겐에게 엄청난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만들 것이라고 기사는 주장을 합니다. 지금 포르쉐 상장에 대한 얘기가 독일 자동차 업계에서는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코다, 포르쉐, 아우디, 폭스바겐 등 모든 자동차가 같은 배터리 표준으로 구성된다면 생산 단가는 더더욱 내려가게 될 것이라고 기사는 밝힙니다.
기사는 테슬라를 이길 수 있는 브랜드는 람보르기니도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람보르기니도 이제 전기 자동차로 전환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많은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모델과 새로운 기능을 선보이며 테슬라를 누를 수 있는 카드가 많은 것이 폭스바겐의 강점이라고 신문은 밝힙니다. 테슬라의 경쟁 구도에서 이제까지는 테슬라의 강점만 시장에 보였다면 폭스바겐이 반격을 시작하자 폭스바겐이 가지고 있는 자산, 테슬라를 경쟁에서 밀어낼 카드들이 지금 시장에 주목을 끌기 시작한 겁니다. 물론 테슬라에 대항하기 위해 보완돼야 할 부분이 많다는 점도 기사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바로 소프트웨어죠. 그러나 폭스바겐은 이백칠십억 유로 한화 삼십조 이상을 디지털화에 투자하고 소프트웨어 팀을 일만 명 이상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이 본격적으로 소프트웨어에 투자를 한다면 상황이 바뀔 수도 있다고 기사는 조심스럽게 전망을 합니다. 먼저 폭스바겐이 생산하는 생산 대수가 테슬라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연간 일천만 대의 자동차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모으게 될 것이고 테슬라가 이제까지 모아놨던 데이터 양을 쉽게 따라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개선의 발판을 삼게 될 것이라고 기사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부정적인 시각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신문은 밝힙니다. 그러나 지금 금융업계는 리스크보다 폭스바겐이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에 주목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폭스바겐의 주식은 횡보를 하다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여전히 충분할 상승 여력이 있다고 금융업계 관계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 과연 테슬라를 누르고 전기자동차 시장에서 세계 챔피언의 자리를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의 관점으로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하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